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저 오늘 보여주고 싶은 거 있어요, 여러분. 혹시 여러분 이런 모습이 봤어요? 이런 과일이 그 먹어봤습니까? 이런 게? 그거 이렇게 뭐지? 한국말로 뭐라고 그랬지? 람부탄 그거. 근데 한국에서 없어요. 내가 한국에 살고 있어서 어디 가더라도 이런 람부탄 농장에 안 보여요. 안 보여요. 그래서 저 생각 없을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캄보디아에서 진짜 너무 많아요, 여러분. 어디 가더라도 시장 가도 마을 들어가면 또 있어요. 그거 많이 있고요. 먹고 싶으면 그냥 따 먹어도 돼요. 그거 캄보디아에서. 그거 이렇게 생걸로 먹으면 제일 최고예요. 제일 맛있어요. 진짜요? 근데 오랫동안 먹을 수 있는 게 방법이 있어요. 이렇게 말랐을 때 말린 거 먹으면 또 맛있고, 아니면 이렇게 그 뜨거운 물로 삶아서 가지고 다음에 그 설탕 조금 넣고 다음에 이렇게 넣는 거 뭐 캔 같은 거 있으면 그냥 캔 안에 넣고 그 냉장고에 갖다 넣으면 돼요. 그거 오래동안 먹을 수 있어요. 진짜 맛있어요, 그거. <laughs> 여러분 안 먹어봤어죠? 안 먹어봤으면 이렇게 그 한번 드셔보세요. 그거 캄보디아에서 너무 많아요. <laughs> 저도 이렇게 지금 한국에서 살고 있어서 그거 엄청 좋아요. 근데 못 먹어요. 한국에서 그거 없어요, 여러분. <laughs> 진짜 없어요. 있어도 이렇게 아시마트 가면 캔 같은 거 그 다 오래동안 있는 거 그거 있어요. 근데 생거 못 먹어요. 바로 바로 못 먹어요. <laughs> 그래서 여러분 이런 거 먹고 싶으면 캄보디아 한번 가봐요. <laughs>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만 보여주시고 다음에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케이, 안녕히 주무세요.